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엑셀 자료를 SPSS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대부분은 그냥 엑셀을 SPSS로 옮기면 되죠. 네, 그런 경우가 아니라 잘 안 될 때 이야기하겠습니다. 네, 보통은 이제 여기 열기를 해서 여기를 SPSS에서 여기 자료를 엑셀로 넣어서 이제 찾아내면 됩니다. 그게 이제 근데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이야기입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어, 그때는 이렇게 합니다. 여기 이제 제가 같은 경우 여기서부터 요까지 자료를 해서 요까지를 옮기고 싶은 거거든요. 근데 여기 요 잘 보시면 요 위는 이 필드명이에요. 그럼 요걸 옮기지 않고 그럼 두 번째 자료가 되는 것부터 해서 요까지 control shift down을 하면 제일 밑에까지 내려오잖아요. 그럼 control C 한 다음에 이거를 다시 SPSS 갑니다. SPSS 가서 여기다 control V 하면 어, 붙어요. 얘가 좀 시간이 걸리지만, 근데 이게 붙고 나면 요 필드명이 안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필드명 만드는 법을 해야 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. 예, 붙었습니다. 필드명이 어떻게 되느냐면 데이터 view가 여기 데이터 스프레드시트처럼 보이고 variable이 여기 보이거든요. 여기 이제 필드명 채워넣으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엑셀에 가셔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ontrol C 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서 붙여 넣을 때 요런 게 있어요. 바꾸기 해서 가로를 세로로 바꾸는 게 있습니다. 바꿔 넣었어요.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를 다시 control C 합니다. 다시 SPSS로 가서 data view 아니라 variable view에서 첫 번째를 클릭하고 control V 하면 필드명이 채워집니다. 다시 데이터로 가면 필드명이 채워져 있어요. 그래서 variable에서 뭐 이걸 좀 설정할 수 있는데 이건 뭐 다 아실 것 같고 오늘 주제는 아니고 하니까 이렇게 하면 데이터도 올라오고 필드명도 채워지는 이런 식이 됩니다. 만약에 데이터명에다가 엑셀에서는 아주 자유롭죠. 엑셀에서는 여기를 뭐 숫자를 먼저 넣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일 마이너스 probable 이런 것도 되거든요. 이거 한번 해볼까요? C를 해서 SPSS 가서 variable 이름에다가 이런 걸 넣으면 이게 안 돼요. 왜냐? 엑셀에서는 자유도가 넓기 때문에 뭐 숫자를 앞에 넣어도 되지만 그 SPSS는 항상 영문자가 앞으로 와야 됩니다. 영문자가 앞으로 오도록 해야 돼요. 한글도 그렇게 권장되지 않습니다. 한글 뭐 쓰실 수도 있지만 권장되지 않습니다. 한글이 만약에 쓰고 싶다, 설명을 쓰고 싶다 그러면 이 라벨에다 써야 돼요. 라벨에다가. 이거 라벨은 어 이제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설명. 근데 이 라벨은 SPSS 라벨이 좀 생각보다 편리해요. 그래서 요거는 name과 라벨을 적절히 잘 섞어서 건 좋은데 그건 오늘 주제가 아니라서 생략하기로 하고, 어쨌든 엑셀에서 에스피에스에스로 잘 데이터 넘어가지 않을 때, 불러지지 않을 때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